박근혜 전 대통령 청와대 세월호 7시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내용은 뭐 어제 충분히 많이들 들으셨을 테니까 자세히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세월호 참사 관련 보고도 늦게 받았고 보고한 횟수나 여러 가지 시간이나 이런 것도 조작이 됐고 대통령은 침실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렀고 최순실이 온 다음에야 뭔가 가동이 됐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오늘 검찰이 세월호 특조위 활동 방해를 지시한 혐의로 이병기 전 청와대 비서실장, 안종범 전 경제수석, 조윤선 정무수석을 기소하는 단계까지 세월호와 관련된 얘기들이 이틀 동안 연속해서 나왔습니다만은 자, 일단 그 오늘 세월호 오늘 얘기부터 하죠.
네. 네.
특조위 활동 방해 지시한 혐의로 기소된 세 인물 어떤 혐의로 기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세월호 특조위가 설립된 당시부터요. 김형석 전 해수부 장관하고 윤학배 전 해수부 차관에게 특조위 활동을 방해하도록 지시한 혐의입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세월호와 관련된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거기서 무슨 일이 있는지 다 빼내서 우리한테 보고를 하고 세월호 7시간과 관련된 조사를 하는 건 어떻게든 의결권을 무력화시켜라.
네.
뭐 이런 내용으로 지시하고 공모한 혐의로 지금 오늘 이제 기소가 됐거든요.
예.
제가 앞서 말했던 김형석 전 해수부 장관과 윤학배 전 해수부 차관은 이미 구속 기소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어제 우리가 지금 정말 온 국민이 충격을 받았던 그 세월호 7시간에 관련된 얘기들을 들어보면 왜 이 특조위 활동을 그렇게 방해할 수밖에 없었는지 어느 정도 내 추정이 충분히 가능한 것 같고요.
네. 결과적으로.
지금 일단 두 명의 구속 기소가 돼 있고 그 당시에 관련돼 있었던 이제 간부들은 기소 대상에서 뺐는데 그 사람들은 지시를 받고 실행만 했기 때문에 기소 대상에 빠졌던 거고요.
네, 네.
어느 정도 진술과 관련 증거들은 다 확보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재판 과정에서 입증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국민들이 더 분노할 만한 일인 거라 생각됩니다.
세월호 특조위 활동을 했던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청와대에서는 세월호의 세자만 나와도 싫어한단 말이 그때 일을 하면서는 절실하게 느낄 수밖에 없었다.
네. 예.
대표적인 사례를 여쭤보니까 이제 특조위를 만들었으면 어쨌든 뭐 의결이 되건 뭐라든 일상적인 업무 같은 게 있잖아요. 그냥 공무원들 나와서 하는 일.
네. 네.
그러니까 파견이 나와 있는 공무원들도 있고 별정직으로 그때 당시 일에 필요한 공무원들도 있고. 그런데 그냥 시행령에서 규정해 놓은 사람들을 뽑기 위해서 채용 공고를 올렸더니 청와대에서 그 공무원에게 전화를 해서 너 뭐 하는 짓이냐.
네.
<laughs> 왜 채용 공고를 올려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느냐. 아니 법에서 국회에서 만들어 놓고 그냥 그 위에 시행령에 따라서 몇 명직을 충원해서 조직을 구성하라고 했는데 그거를 가지고 세월호에서 저 청와대에서 전화하니까 공직에 있는 사람들은 짐작하시겠지만 공무원인데 청와대에서 찍어서 그러면은
네. 아유, 그건 뭐 그냥 그걸로 엎드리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꼼짝을 못할 정도였고 뭐 직원은 뭐 일부 뭐 여성분들 이런 분들은 뭐 속상해서 뭐 울기까지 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예, 예.
정말 근데 어제 뭐 다들 들어서 아시겠지만 근데 이걸 뭐 감출 만한 거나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이걸 감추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했어야 했는지조차도 참 당황스럽습니다.
사실 뭐 그 어떻게 생각하자면은 <laughs> 사실은 그 자유한국당 대변인의 그 눈패는 문제가 되고 있긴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그 탄핵 기간에 나왔던 세월호 7시간에 대한 여러 루머들이 많았잖아요.
아.
뭐 심지어는 구술했던 뭐 청와대 안에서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숨겨야 될 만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이 세월호의 진실, 이번 검찰 수사에서 밝혀진 거 결국은 뭘까요?
네. 네. 네.
최순실일까요?
사실 정말 감추고 싶었던 거 1번은 최순실이죠. 그리고 사실 이번에 정확하게 대부분 밝혀지게 된 게 뭐 이영선 행정관의 카드 사용 내역, 뭐 이렇게 남산 1호 터널 통과하는 시간과 그다음에 최순실 집 근처 백화점 지하에서 김밥 먹은 거, 뭐 이런 거에다가 이제 문고리 3인방이 결국은 이제 다 자백을 해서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예. 네. 아, 이영선 행정관 고생 많았어요. <laughs> 그래서 김밥으로 때우면서.
좀 일찍 도착했는지 또 기다려 그래서 김밥까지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서 최순실이 있었던 것만큼은 어떻게든 숨기고 싶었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아유. 그러니까요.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된 1등 공신 최순실이라는 거는 뭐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네.
뭐 물론 박 전 대통령이 잘못한 거에 최순실이라는 존재가 또 기름을 붓긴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정말 이 최태민, 그러니까 최 씨 일가의 사람이 그 세월호 7시간 과정에서 청와대에 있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그 사람과 이 논의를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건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다 놀라서 정말 그 당시 알았다면 뒤집어질 일이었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감추려고 하다 보니 모든 걸 조작해야 됐었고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도 어쨌건 세월호 소위 말하는 골든타임이라고 10시 17분 이후에 보고도 아니고 본인에게 김장수 전 안보실장이 두 번 전화했는데 못 받고 그걸 안봉근 비서관한테 아유 대통령이 전화를 안 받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안봉근 비서관이 또 이영선 행정관의 차 바빠요. 이영선 행정관이 그 차를 또 타고 20분쯤 가서 안보실장님이 전화 안 받으신다는데요.
예.
침실에 대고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그래요? 하고 보고를 이제 무슨 일인가 그때 전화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그 전까지는 세월호 사고가 난 줄도 몰랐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죠. 예.
그런 걸 어떻게 국민들이 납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두드러기 날 정도로 정말 세월호의 세 자만 나와도 청와대에서 막 기겁을 했던 게 그런 이유가 아닐까 참 정말 가슴이 좀 씁쓸하고 답답하고 합니다.
이 최순실 부분은 사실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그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어떤 게인가 알려져서 그날 오후에 최순실이 들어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은 사람들이 다 그 정윤회 그 최순실?
음.
그렇죠.
이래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 막 여러 가지를 그 의문이 쏟아져 나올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순실한테 무슨 세월호 문제를 논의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것도 세월호가 아니고 세월호가 터져가지고 지금 다 가라앉고 있는데 세월호 문제도 아니고 딴 얘기하느라고 뭐 대통령이 아무것도 안 했어?
딴 얘기했나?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과정에서도 문제가 되긴 했었는데, 그럼 대통령이 세월호 사고 당시에 어떤 일도 하지 않았던 것이 과연 법적으로 문제 삼을 만한 것이 되느냐.
네.
그러니까 이게 가정을 해서 형법으로 가게 되면 직무유기 같은 것이 될 수 있느냐를 따져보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법원에 따르면 이 직무유기라는 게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았을 때는 되는 게 아니고요. 조금 적극적으로 뭔가 자기 일인데도 불구하고 의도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경찰이 뭐 도둑을 정말 봐주기 위해서 그냥 모른 채 한다거나 이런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의도를 갖고. 네네. 네.
적극적인 은폐가 돼야 되는데 이번에 드러난 일을 보면 그것조차도 아닌 거예요. 진짜 그야말로 그날 나에겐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이런 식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면 박근혜 정부에서의 청와대는 누가 움직였을까? 이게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해볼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인 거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그날 그래서 보고를 받았다. 그런데 오후 2시까지 2시 15분 이제 자기네들끼리 5명이 문고리 3인방과 최순실하고 회의하기 전까지는 도로 침실에 들어가서 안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왜 안 나왔을까? 못 움직였을까? 그리고 나서 이후에 변명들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에 잘 생각해 보시면 이후에 그 박 전 대통령은 다 보고받았고 할 일을 다 했었다라면서 그 유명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대통령이 눈 뜨면 집무 시간의 시작이고 눈 감으면 퇴근이다.
네.
그리고 있는 곳이 관저다.
네.
근데 그 얘기를요 정말 그러낸 듯이 2017년 1월 직무가 정지됐었을 때 기자회견하면서 신년 간담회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죠.
네네.
아, 내가 정말 가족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일어나면 관저에서 일을 시작한다.
네.
그래서 하루 종일 보고받고 뭐 체크하고 보고하고 사인하고 하다 보면 하루가 다 간다.
네.
그날도 그랬던 것 같다는 얘기 딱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했던 얘기랑 맞아 떨어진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 각본은 도대체 누가 써줬을까요? 2017년 1월만 해도 최순실은 또 구속돼 있었던 상태였단 말이에요.
예.
도대체 청와대 그 당시에 대한민국은 누가 국민으로부터 위임을 받아서 청와대 내지는 국가 공권력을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단순하게 그냥 놀았다 이런 쉬었다 이것도 분노지만 이 나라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었던지 자체가 의아스러워요.
갑자기 오싹한다. 지금 양 변호사가 무슨 스릴러 영화 그 소개하는
아니 그렇지 않으세요 진짜? 아니
그렇죠.
것처럼.
대통령이 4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침실에 들어가 있는데 국가가 움직이고 있었다. 그게 신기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최순실을 기다렸다고 봐야죠. 박 전 대통령 혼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저는 그렇게밖에.
그럼 최순실이 정말 얘기한 것처럼 최순실이 대통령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백 변호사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사실상 박 전 대통령의 그날 행적 하루를 딱 놓고 보면 아침에 어쨌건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터졌는지 10시 22분엔 알았잖아요.
네.
최소한.
네.
그럼 그 다음에 뭔가 액션이 있어야죠, 대통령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무 액션 없이 4시간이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아, 나 이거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그게 최순실 아니었겠습니까?
아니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전화라도 해야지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laughs> 저는 궁금한 게 그럼 최순실이라도 빨리 불렀어야죠.
그러니까 이제 불렀는데 이제 좀 뭐 시간이 좀 걸렸겠죠. 그래서 2시 15분인데 저는 사실 제일 분노했던 게 뭐냐면 이 4시간도 4시간인데 이제 2시 15분부터 회의를 시작을 해서 또 한 30분 정도 이제 회의를 한 다음에 중대본에 가야 될 것 같다, 대통령이.
예.
그걸 이제 최순실이 결국 권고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최순실이 결국 결론을 낸 거죠.
예.
그러면 정말 아이들이 정말 저 차디찬 바다에 저렇게 힘들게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 거기서 아 이제 중대본 가야 되니까 빨리 머리 불러요가 그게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가능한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물론 그런 거 있습니다.
글쎄 말이야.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이 그러면 뭐 당장 뭐 바다로 뛰어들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닌데 문득 떠오르는 얘기가 당시에 이국종 아주대 교수가 본인이 사고 소식을 접하고 바로 사고 해역으로 닥터 헬기를 가지고 올라갔었다라는 거예요.
네네. 네. 예.
근데 하늘에서 봤는데 그 주변에 공항부터 시작해서 그 많은 뭐 해양 경비정도 있을 것이고 헬리콥터들 많잖아요.
예.
해군이 가지고 있는 것도 다 육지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죠.
예예.
가는 내내 자기 닥터 헬기 한 대만 그 위를 빙빙빙 돌고 있다는 그건 영상도 공개를 했거든요.
어, 어. 예예.
그 일이 왜 벌어졌을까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나서서 한마디 하고 안 하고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데
그게 사실 바람직한 건 아닌데 우리나라의 특별한 참
그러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 상황이.
대통령의 호통을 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 이 상황이 참 안타까운 건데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 시스템 바꿔야 되는 건 맞는데 그때 내가 다 책임질 거니까 다 띄워.
예. 예.
이랬으면 뭐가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는 거잖아요.
뭐
그랬다가 나중에 잘못되면 대통령한테 레이저 맞으니까 그랬나 보죠. 정말 저도 이 어제 그 내용을 보면서 이걸 어떻게 국민들한테 설명을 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 그러니까 방송에서 이걸 어떻게 내가 얘기를 해줘야 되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도 진짜 막 소름이 끼치면서 야 이게 정말 상상만 했던 게 이게 진짜 현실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 8시간 동안에 한 11번 정도 보고받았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것도
11번 온 보고를 한꺼번에 묶어서 두 번에 나눠 받은 거고.
두 번에 나눠 정호성 비서관이 출력해서 줬는데 그것도 안 읽었을 가능성이 많은 거죠. 왜냐하면 중대본 와서 왜 구명조끼 입고 있는데 구조가 안 돼요라는, 제가 더 말을 할 말이 없네요.
네. 한 말을 들어보면.
참.
근데 저는 솔직히 아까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최순실은 물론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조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미 뭐 김기춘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블랙리스트 같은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복역 중이긴 한데 저는 조금 더 검찰에 있어서 한번 확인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때 대한민국 누가 굴리고 있었는지 진짜로.
네, 알겠습니다.
저는 완전히 비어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쨌든 아까 양 변호사 잠깐 얘기를 하셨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검찰의 기소 명단에서 빠진 이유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뭐 적용하기가 힘든 건가요?
그거는 이제 직무유기에 관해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드린 거고요.
법규를? 예, 예.
오늘 빠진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뭐 조윤선 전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거를 덮는데 적극적으로 노력을 한 건데 사실을 덮는데 박 전 대통령이 본인이 나서서 그걸 덮으려 했는지는 사실 검찰이 확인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예. 조사가 아직 안 됐으니까 대통령의 지시가 직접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한
예, 조사가 아직 안 됐는데 저는 그것도 박 전 대통령 모르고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순실이 지시를 했나?
예,
아휴, 정말 참 답답하네요. 얘기하면.
결국은 또 이제 7시간이 세월호 7시간이 침실 4시간 의혹으로 바뀐 셈이 된 거예요.
네, 그렇죠.
아니 침몰을 시작한 게 8시 몇 분이죠? 뭐 그랬는데 4시간 동안 뭘 했나?
사실상 골든타임이라고 구조의 골든타임이라고 쓰는 게 10시 17분이었는데 그 이후에 처음으로 사고 발생을 안 거고요.
예. 네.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든 이제 대통령이 누군가에 대해서 지시를 하고 어떻게든 이 상황을 수습하고 아이들의 구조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야 되는데 4시간 반 동안 아무것도 지금 나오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침실에만 있었던 걸로 지금 나오는 상황이고 처음으로 뭔가 회의라는 걸 한 것도 최순실이 오고 난 이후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말 이 4시간 동안에 뭘 했는지는 정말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박 전 대통령이 자기가 4시간 동안 뭐 했는지 밝히진 않겠습니다만 이렇게 정말 국민들한테 엄청난 상실감을 줬다면 그 당시에 그 관저 주변에 있었던 이 사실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제는 좀 고해성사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네요, 정말.
자, 그런데 사실 이 세월호 7시간 관련해서는 국회 청문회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특히나 그중에서 그 조여옥 전 대위.
간호장교였죠.
그렇죠.
예.
세월호 참사 당일날 청와대에서 근무한 걸로 알려진 조여옥 전 대위. 우리 뭐 얼굴도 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네.
청와대 지금 국민청원 게시판에 조여옥 전 대위 징계해달라는 청원이 또 쏟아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뭐 징계나 사법처리 이게 가능합니까? 사실상 지금 일단은 위증이 된 가능성 거잖아요.
위증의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예,
출석해서 헌법재판소 출석해서 증인으로 위증을 한 게 확실하기 때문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 관련된 사안들 다 위증들은 다 나왔죠. 뭐 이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문고리 3인방들 같은 경우에도 그 얘기에서는 다 위증을 했고 김영삼 오 실장도 위증을 다 했고요.
예, 네, 네,
근데 위증한 거 왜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했었을까? 그러니까 당시의 시스템은요, 뭐랄까 민주주의 사회의 대통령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제왕?
근데 제왕인데 그것도 이렇게 구름 위에 떠 있는 제왕.
음.
저분의 어떤 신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해를 끼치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면 국가가 그걸로 인해서 흐트러진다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신 분들이 주변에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죠. 아까 물론 대통령이 나서서 뭐라고 해야 된다라는 말씀도 드렸지만 설령 대통령이 연락이 안 되고 있었더라도 기본적인 어떤 조치 같은 거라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조차도 별로 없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책임 안보실장 정도 되는 정도면 아니 자기 대통령 연락 안 되면 자기 직을 걸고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자기라도 좀 했어야 되는 뭘 해? 아.
자기 직을. 그러니까 다 그냥 바라보고 제가 끔찍한 생각이요. 야 그때 북한이 도발했으면 무슨 일이 있었을까 우리는. 안보실장도 가만히 있어. 대통령 전화도 안 받아. 4시간 동안 침실에 있었어. 뭐가 있었지? 왜 그때 김정은이 이 기회, 그 기회를 놓쳤을까? 이 생각까지 들더라니까요 정말.
김정은도 몰랐던 거죠.
아 김정은도 상상을
<laughs>
네.
못했겠군요.
굉장히 허를 찌르는 그런, 네, 맞네요.
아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김정은도 차마 그렇게 생각은 못했겠죠. 예.
아, 이렇게 자꾸 말이 끊어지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이 얘기 나 정말 그러니까 말이에요.
정말 이 얘기하면 저도 얘기를 길게 못 하겠어요.
아유. 그러니까.
하다가.